안녕하십니까, 붕어아지트 애기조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붕어아지트 딱지공주입니다.
오늘은 포천에 위치한 쌍방죽 낚시터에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어저께는 비가 많이 와서 집에서 낚시 정비 좀 하고 정비를 다 한 다음에 오늘 일요일날 어쨌든 당일치기 짬낚시를 좀 왔습니다. 아까 낮에 비가 막 쏟아지는 바람에 생방송을 하려다가 끊기고 나중에 이제 보람에 새로 나온 제품을 한번 저희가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오늘 저녁에는 이렇게 녹화 영상으로 딱지공주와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애기조사 오늘 장비 소개시켜 줄게요. 애기조사 장비는 랩터 3위칸 쌍포에 왕수제찌, 선수용, 경기용 선수용찌 3.5g 쌍포를 달았고요. 그리고 채비는 양쪽 다 자작채비. 딱지공주 또 곳에 잡습니다. 부러워라. 근데 잡는 거 먼저 보시죠. <laughs> 일단 고기가 먼저기 때문에.
제가 얼룩 했는데 너무 빨랐습니다. 애기님?
네?
설명 계속 이어서 하세요.
할까요?
네.
아까 어디까지 했죠? 내가? 그새 까먹었네. 애기조사 오늘 장비 소개 다시 소개해 드릴게요. 애기조사는 3위칸 랩터 쌍포에 찌는 왕수제찌 선수용 경기용찌 3.5g 카본찌 탑 쌍포에 채비는 양쪽 다 제가 자작채비, 이제 EQ 제품을 베이스로 한 자작 채비를 좀 만들었었어요. 사이에 와이어에 이제 제가 이것도 자작 채비를 이제 이렇게 쓰면서 한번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겠지만, 와이어에 밑에는 사슬을 달고 아래는 편대, 양쪽 다 편대 한 다음에 편대 한쪽은 스마트 편대, 한쪽은 지금 여명 편대를 끼고 외바늘로 했습니다. 외바늘도 한쪽만 껴서 바늘은 주한무역에서 파는 카멜레온 바늘 6호를 꼈고요. 딱지공주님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네. 딱지 공주님이 아니고 애기 신랑.
딱지부인님.
<laughs>
딱지부인님.
저희가 호칭을 오늘부터 좀 해보자 해서 제가 신랑한테는 애기 신랑? 그리고 애기 신랑님은 저 어떻게 부르신댔죠?
딱지 부인.
딱지부에. 이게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오늘 영상은 이렇게 호칭을 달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저희가 대학교 때부터 연애를 시작해서 지금 결혼한 지 15년이 넘고, 또 아시나 모르겠는데 딱지공주가 연상입니다. 생긴 건 제가 나이 들어 보여도 딱지공주가 저보다 한 살 많기 때문에, 컨셉이에요. 저희가 집에서 막 야, 너 이건 안 해요. 가영이 엄마, 신랑 이렇게 부르면서 이제 지내는데, 그 몇몇 구독자 분들이 좀 불편해 하셨나 봐요. 저희가 이제 야, 너 이러면서 이제 장난을 치니까 보기 안 좋다고 이제 말씀을 하셔서 오늘은 조금 존칭을 써가면서 한번, 재밌는지 안 재밌는지 모르겠는데 존칭을 써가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애기 신랑님. 응, 닭살도 다.
딱지 부인님.
<laughs> 자, 딱지공주 채비 설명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는 역시나 오늘도 삼익한 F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양쪽에는 합사 강선 편대를 사용하고 있고 0.5g 찌, 붕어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편대 무게는 0.5에서 0.6으로 달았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뭐냐면, 참 이제 요즘 시기 비도 많이 오고 장마철이고 어쨌든 날씨가 이제 해가 쨍쨍 비치진 않고, 어쨌든 오늘 저희가 여러 지금 떡밥을 만들지 않고요. 요 쌍방죽 낚시터가 어저께도 지금 1톤을 풀었다고 그래요. 붕어를 어저께도 한번 넣으면 나와요. 넣으면 부럽게 시리 딱지공주 또 잡았습니다.
자동 <laughs>
<laughs> 자동빵. 계속 설명해 드릴게요. 어저께 쌍방죽 낚시터가 어제 그 비가 오는데도 1톤을 풀었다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저께 낮에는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밤에 비가 안 온다길래 여기를 밤낚시하러 올라고 그랬는데 만석이래요. 이 큰 낚시터가 만석이라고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짬낚시를 왔습니다. 근데 고기 잘 나오네요. 그래서 초간단 어분 레시피로 해서 입질과 고기 잡은 영상을 지금 현재 시간 밤 9시 정도 됐는데, 저희가 내일 출근을 해야 되잖아요. 가영이도 지금 내일 학교를 가야 되기 때문에 딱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만 고기가 나오든 안 나오든 일단 촬영을 하고 철수를 하고 퇴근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딱지부인님 시작해 보시죠.
네, 네, 애기 신랑님. <laughs> 오, 닭살도 온다.
일단 오늘도 지금 보시다시피 많은 손님들이 계세요. 오늘도 많은 손님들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아까 생방송에도 뜨문뜨문 계속 나왔는데 밤 되니까 활성도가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찌올림도 좋아지고. 그래서 저희가 진짜 나오든 안 나오든 오늘 컨텐츠는 간단한 어분으로만 한번 써보자고 그래서 한번 했습니다. 오늘 레시피는 뭐 많은 거 안 들어가고 토코텍 9 2컵, 그리고 토코텍 11 1컵, 그리고 물은 2컵 반 넣습니다. 그거를 충분히 푹 숙성을 시킨 다음에 불려서 요거를 그냥 손으로 돌돌돌 돌려서 요거 단품으로 씁니다. 보이시나요? 요렇게 오늘은 요거 하나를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지공주도 똑같이 그렇게 놓고 합니다.
예, 똑같지만 저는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지렁이.
지롱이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오늘은 쌍포를 오랜만에 폈습니다. 딱지공주 부인, 아우, 딱공 부인께 한번 지지 않으려고 오랜만에 똑같이 3위칸 쌍포를 폈어요. 저도 한번 열심히 딱지공주 부인을 이겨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딱 5마리 먼저 잡은 사람 퇴근하기 어떻습니까?
정말?
어차피 1시간이니까 딱 5마리
5마리? 너무 쫓고 잡는 거 아니야?
일단 해보고 더 나오면 더 하고요.
그래요.
딱 저희가 맥시멈 지금 1시간 반만 찍을 거예요. 저희도 12시 전에 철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 1시간에서 1시간 반까지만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5마리 시작하시죠. 화이팅!
시작!
화이팅!
근데 지금 지렁이도 안 껴도 밥으로도 나와요. 콩알 낚시로 해도 찌 잘 올려줍니다.
저는 외바늘입니다. 보이시나요? 요렇게 편대도 바늘 하나만 달아서 찌올리면 훨씬 저는 외바늘이 낫더라고요. 활성도 좋을 때는. 인정사정 안 봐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맨날 딱지공주한테 지면서 왜 자꾸 덤비냐고 그러는데 오늘은 꼭 이겨보겠습니다. 요즘 딱지공주가 케미낚시에 빠져가지고 저도 오늘 쫓아서 한번 케미낚시를 해봤어요. 딱지공주는 똑같이 왕수제찌. 나이스.
어우, 나이스.
기가 막히게 올린다.
요즘에 챔질하면서 붕어를 안 해치시네.
붕아 맞다. 요즘에 안 해치는데요 진짜. 애기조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우, 바늘이 알아서 빠져. 요 진짜 가성비 뜰채입니다, 진짜. 요거 생방송 때도 설명해 드렸는데, 요게, 1절, 2절, 3점, 3단이고요. 그리고 뽑기식이고, 줌식이 아니고 뽑기식입니다. 요 끝만 지금 나사식인데 이게 중국산인데, 35,000원이에요. 엄청 저렴해요. 거기다가, 좋은 게 뭐냐면 이 뜰망이 엄청 촘촘해서 편대도 안 박히고 바늘도 통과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몇 번 털어주면 바늘이 입에서 쏙 빠집니다. 너무 편합니다. 일단 딱공부인님
뜰채요?
1대 0입니다.
아, 네. 마리스. 아니, 깜빡하고 있었어요. 아니, 잡은 거를 인식을 못한 것 같아.
<laughs>
<laughs> 왜냐면 나도 올릴 거니까.
네.
그 찌 부력을 맞춰야 되잖아요.
아, 그냥 풍덩채비로 하셨구나.
그냥 풍동으로만 계속 그 형도 그렇게 한 거고 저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무거우니까 이제 못 올렸구나, 계속.
그리고 유튜브를 찾아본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붕어아지트 그걸 알게 됐고 이제 그걸 보면서 따라한 거예요.
아,
계속 채비고 뭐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집은 여기서 안 모세요?
아, 저는 미아리예요, 지금.
아, 미아리요?
네.
그래도 그렇게 멀진 않으시구나.
네네. 그나마 좀 가까우니까 이쪽이. 깨끗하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포천에도 낚시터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저희도 왜 그러냐면 이렇게 딸내미 데리고, 네,
네. 잘 안 가요, 다른 데. 오, 찍으러. 오, 와.
몸통 찍고 있잖아요. <laughs> 편대인데도 이렇게 올라와요.
그렇지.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와이프하고 딸내미 데리고 다녀야 되니까 이제 깨끗한 길 찾게 돼요.
낚시해보니까 재밌어요.
재밌죠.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진짜 이거.
시간이 빨리 가지.
시간이 진짜
시간 너무 빨리 가요.
응, 낚시터 보면 진짜 빨리 가.
너무 빨라요.
시간 너무 빨리 가요, 진짜. 저희도 죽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제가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아영이 안녕.
가영아, 삼촌 가신대.
손만 많이 보세요.
인사드려.
맛있게 먹어, 젤리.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보세요.
네. 아우, 그래도 몸통 찍는 거 한번 보여드렸다. 다행이다. 한 번도 못 찍고 못하나. <laughs> 긴장했는데. 딱지부인님, 2대 0입니다.
네. 아, 벌써요? 아, 안 달려요?
아, 좀 전에 저희 이제 카페나, 이제 저희 밴드에다가 이제 프라메드를 하신다는 이제 구독자님이 계시는데, 오늘 여자친구분하고 저희 소개로 여기 오셨다가 여자친구분하고 여기가 너무 깨끗하고 마음에 드셔가지고 자주 오신답니다. 하고 지금 잠깐 음료수랑 가영이 이제 아까 생방송 보시고 여기 저희 음료수랑 좀 사다 주셨는데 너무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낚시 5개월밖에 안 되셨다고 늦게 배우셔갖고 너무 재밌다고 그러시는데 앞으로 재밌는 손맛 많이 보시고요. 저희가 자주 도와드릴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언제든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 떡밥 소개 끝까지 해드렸나요, 우리? 하다가 저 구독자님 오셨나? 나 기억이 안 나네.
뭐가요? 깜짝이야. 나 심장마비 걸릴 뻔했어. <laughs> 나는 내가 이거 못 빠뜨린 줄 알고. 아, 깜짝 놀래라.
그리고 아까 제가 이 어분 토코 9, 토코 7, 토코 9하고 토코 11 설명해 드릴 때 드린 말씀이 아까 토코 9 2컵, 토코 7, 11 1컵, 그리고 물 2컵 반이라고 그랬는데 그게 헷갈리시면요, 그냥 어분을 제일 그냥 어분 단품으로 이제 콩알 낚시를 하실 때 4컵, 3컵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토코 9, 그러니까 저는 토코 9을 베이스로 많이 가기 때문에 토코 9 3컵에 토코 11 1컵에 물 3컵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갖고 충분히 많이 불리셔야 돼요. 그래야지 진짜 카스테라처럼 촉촉해지기 때문에. 요거 좀 전에도 아까 제가 오신 분한테, 구독자님한테 이거 한번 만져보시라고 그랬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밥에 대해 따라 이제 입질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밥만 잘 써주시면 확실히 더 좋은 입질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마리수를 하는 것보다 어쨌든 이쁜 찌올림을 더 보이려고 이제 노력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밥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써요. 많이 잡을 거면 뭐 집어제도 막 계속 투척하면서 해도 되는데, 저희는 한 마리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좀 이쁜 입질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밥에 좀 중점을 두고 합니다.
어우, 또 잡았어?
나이스.
왜 그러는겨? 오늘 어디 아픈겨?
자동방. <laughs> 밥 갈아주려고 땡겼는데 <laughs> 걸려있어. 힘 무지하게 씁니다. 어우.
어우, 3대 0입니다. 제가 지금 편대를 외바늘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활성도 좋을 시기 많은 붕어들이 와서 양쪽을 쪼아먹는 것보다 확실히 하나에 집중해서 쪼아먹게 만들면 찌올림이 더 좋더라고요. swivel도 외바늘 많이 쓰듯이 편대도 외바늘이 확실히 찌올림과 입질의 폭에 변화를 많이 줍니다.
그리고 제가 여조 손님들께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왜 같이 부부끼리 낚시 오면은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막 찌 맞추지 못했을 때는 신랑이 다 맞춰주고 막 그랬었는데 조금씩 하나씩 배워가면서 이것저것 알게 되니까 제가 채비를 하게 되면서
되면서 한 마리 잡았군요.
<laughs> 살짝 올리면서 쪽 빨고 들어갔네.
빨고 들어가는 입질.
이렇게 알게 되면서 제가 채비한 거에 고기가 나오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게. 근데 단점 하나가 머리가 복잡해지는 거 있죠. <laughs>
원래 모를 때가 더 잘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뭐랄까, 내가 맞춘 거에, 내가 채비한 거에 고기가 이렇게 나와주고 신랑보다 많이 잡으면 진짜 그 쾌감, 만족도 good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해보면 늘어요. 늘으니까 알려달라 하세요. 그것도 하다 하다 보면은 늘고 하니까. 응. 근데 남편분들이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참고 알려주세요.
근데 힘들어도 그 고비예요. 딱 그것만 이해시켜주면 혼자 이제 나중엔 더 편합니다. 낚시터 와서 혼자 채비하고 혼자 밥 개고 혼자 다 하기 때문에 그 고비만 넘어가면 되는 거지.
여조선님들 화이팅! <laughs>
언제 부부님들 한 10팀, 20팀 모셔다가 여자 대 남자 한번 경기하고 싶어 한번. 그것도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그치. 재밌겠지.
그러니까 부부끼리 이렇게 두 자리 다 앉는 거야.
응.
그 대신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말있어. 그걸 한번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어. 어차피 상품을 받아가래도 어쨌든 부부니까 둘 중에 한 명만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나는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 예전에는 이렇게 부부끼리 오시는 분들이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도 지금 보면은 쌍방죽 낚시터에 네, 반이 부부예요.
거의 반이 부부입니다. 반이. 지금 저 장교 쪽, 저 매점 앞 2인 쪽, 우리 옆 라인 2인 쪽, 지금 전체 조사님들 중에 반이 부부예요, 지금. 오늘 평일인데도, 아, 평일이 아니구나. 주일인데도, 일요일인데도 반이 부부입니다. 저기는 저희처럼 이제 가영이 같이 이제 아이들도 같이 데려온 집도 있고,
참 보기 좋습니다. 이런 거 보면. 이제 나중에 더 기대되는 게 난 뭔지 알아?
뭐,
여기 중간에 가영이가 같이 낚시하는 거.
셋이서 이제 빵치기 하는 거죠, 이제.
응, 셋이서 빵치기 하는 거. 그게 너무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 한편으로.
재밌을 것 같아.
아까 가영이가 제 걸로 한 마리 잡았거든요. 아, 그 영상 못 찍은 게 너무 아쉽네요. <laughs> 조금만 더 힘 좀 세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찌 많이 올렸습니까?
네, 많이 올렸습니다. 이리 온나.
딱공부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나이스, 붕아. 자, 애기 신랑 잡으러 고고싱.
저기 그 왼쪽에, 야, 천천히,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맞아, 맞아, 맞아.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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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야.
아, 내려갔어. 아, 안 내려가고 계속 올리고 있네.
와. 아니, 콩알 낚시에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는 입질이 있나? 나 지금 저 건너편 구경하고 있었는데 찌가 계속 올라가. 아우, 기가 막힌 찌올림 한번 나옵니다. 찌올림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아우, 힘은 또 무지하게 세요, 또. 어디 갔어?
인정. 이쁘게 올라갔다.
아우, 저거 보셨죠?
나이스.
여기도 한 마리 있습니다. 여기 한 마리. 이게 뜰채가 촘촘하니까 고기가 파닥거리면서 입에서 바늘이 빠지네. 어이, 완전 편하다. 4대 2입니다. 더 냅둬보고 싶었는데 차마 헛방 날까봐 셌어요. 당신 봤지?
받긴 받죠.
찌 엄청 천천히 올라가는 거.
그 인정.
아니, 지금 30분도 안 지났는데 벌써 4마리가 나오면 어떡하지?
오, 야야야. 오, 야야. 야야. 나 이거 보고 있는데 막 찍어 막 올라와. <laughs> 카메라 보고 있는데 깜짝 놀랐어.
카메라에서 찌가 올라오지.
나 깜짝 놀랐어.
이렇게 보면은 카메라에서 막 찌가 올라올 때가 있어.
카메라 챌 뻔했어. 챌 뻔했어. 카메라로 챌 뻔했다.
카메라를 이제.
<laughs>
요거 딱지공주랑 각자 찌 카메라를 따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맨날 이제 항상 제 거를 찌를 잡으면 딱지공주게 올라가고 딱지공주 걸 잡으면 제 거 올라가기 때문에 각자 이제 카메라를 세팅해갖고 이제 하는데요. 이게 진짜 제가 옛날에 했던 거를 지금 딱지공주가 경험을 하고 있어요.
오, 아, 같이 일어났지.
이게 얼마나 힘든 건지 한번 해봐야 됩니다, 본인도.
나 천천히 죽여주면 안 돼?
<laughs> 아니야.
나를 그렇게 빨리,
고통 없이 빨리 죽여야 돼.
날 천천히 죽여주면 안 되겠니? <laughs>
내가 사랑하는 사람 고통 없이 빨리 죽이고 싶어. 고통받는 걸
난 고통이
못 보겠어.
있어도 괜찮아. 살살 죽여줘.
더더더 세 번을 외치고 마지막 고기를 잡아주겠습니다.
어우, 얘 왜 이래? 얘 체조 선수야?
왜 걔네들만 그러지?
올라갑니다. 붕아, 아, 붕아. <laughs> 안 되네.
오늘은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야, 두 개 더 올라갔는데.
어우, 나이스.
붕아.
잘 올렸다지.
이쁘게 올라갔습니다.
인정. 4대3.
우와. 아. 오.
당신 이거 바꾸니까 또 챔질 소리도 좋아진 것 같지 않아? 그지?
응?
챔질 소리.
아니, 내 팔이 좋아진 것, 내 팔 힘이. 오, 우와.
어휴.
오, 이게 안 달려?
딱주 부인 죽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오래 살려놨었더니 너무 많이 잡았습니다. 네, 슬슬 끝내겠습니다.
좀만 더 살려줘봐.
안 됩니다. 그럼 내가 죽을지도 모릅니다. <laughs>
붕아.
응?
오, 이건 아니잖아. 어떻게 그게 안 걸릴 수가 있냐고. 안 돼, 안 돼! 아, 깜짝이야.
우와.
아, 내 거 보고 있는데 저기서 막 찌가 올라오는 게 보여요.
우와.
<laughs>
끝났다 하고 땡겼는데 일부러 당신 보라고 천천히 땡긴 건데.
밥 받았어. 아, 나 급한가 봐. 밥도 떨어뜨리고. 그치, 그치.
아, 이게 안 달립니까?
얘는 무슨 뭐. 달려, 제발.
오, 나이스.
아, 진짜. 너도 할 거야? 응.
4대4.
너도 올려봐. 챔질 줄게. 아우, 찌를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는데 애들이 잘 못 올려주네.
아, 거의 1시간이 다 돼갑니다.
자, 이제 동타입니다.
한 시간이 다 돼가고요.
동타.
마지막 서든데스.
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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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야, 나이스.
아, 이런. 아, 잘 올라갔는데.
건너편 조사님 가신다길래 잠깐 쳐다본 사이에 또 찌가 올라. 역시 딴짓을 해야 돼요. 마지막 한 마리 올라옵니다.
진짜 열심히 쫓아갔는데.
벌칙으로 엔딩 찍으십시오. 마지막 퇴근붕어 나왔습니다. 쫀쫀쫀. 여기 마지막 퇴근붕어 나왔습니다. 엄마랑 아빠랑 시합했어요.
아, 끝까지 계속 쫓아가고 있었는데.
아빠가 이겼어요. 근데 끝났어요.
아이.
아빠가 이겼어. 엄마가 졌어.
아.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났습니다. 5대 4로 딱지공주가 패배했습니다. 그래도 재밌게 낚시를 해서 재미있었고요. 쌍방죽에서 짬낚시를 해보았는데 찌 기똥차게 올려줍니다. 그런데 지금 어딜 가나 지금 헛챔질이 많잖아요. 그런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자, 저희 붕어아지트 시청을 해주시는 붕어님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굿바이!
바이. 가영이도 바이.